지난 화의 블던. 내 다리가!
그렇게 성가시게 돌아다니니까 다리부터 끊어버릴 수밖에 없잖아. 안 그래? 그렇지. 그런 거지. 이제 맛있게 먹어줄게.
하, 이럴 줄 알았지. 이래서 악마들끼리 같이 다니게 하면 안 된다고. 쿵.
으아! 이건 또 뭐야?
삼켜버려도 되나?
삼켜. 야, 버르장머리 괜찮냐?
아, 불던이라니깐요.
어이, 생야! 당장 이 몸을 부축하도록 해라.
하, 너네 도대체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거리가 이 지경이 된 거지?
아, 그게...
블던 저놈이 나를 부른 뒤에 악마가 있는 곳으로 찾아갔다.
어? 따따 뭐라는 거야?
나는 아이스크림 준다고 해서 따라갔을 뿐인데 악마가 있길래 싸웠다.
원칙대로 악마를 발견하면 먼저 보고를 했어야지.
아, 맞긴 한데...
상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 악마라면 그냥 처분하는 게.
야, 형아, 괜찮아?
뭐 뭐야, 애들?
오빠는 안 다친다면서. 이게 뭐야?
형아, 안 아파?
아, 얘들아.
네, 특익과 생야입니다. 전화 걸었습니다.
나야, 상황은 어때?
처리했습니다. 납치 악마와 상체 악마라 하더군요.
음, 그래, 알겠어. 일단 블던을 내 쪽으로 보내줄래?
따따는 어떻게 할까요?
적당히 잘 타일러서 일단 대기해.
알겠습니다. 지금 당장 보내겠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니네 둘 다 즉결 처분이 맞겠지만 대서님께서 뭔가 생각이 있으신 것 같으니까 일단 봐주는 거다. 야, 버르장머리. 너는 일단 대서님이 계신 집무실로 옮겨질 거다.
아이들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애들은 당연히 여기 남겨야지. 말이라고 하냐?
그럼 못 가겠는데요?
뭐?
이 애들 놓고는 못 간다고요.
너 지금 제정신이냐? 나 이래봬도 팀장이야. 내 상관이라고. 근데 지금 상관의 말에 불복종하는 거냐?
그럼 나는 너 어떻게든 죽이고 애들 지킬 거야.
만약 갔을 때 블던이 살아있다면 절대 싸우지 말고 요구하는 건 일단 들어줘.
네, 알겠습니다.
명심해, 절대 싸우면 안 돼.
하, 알겠어. 같이 데려가.
휴, 다행이다.
형아가 쓰러졌어!
에, 여기는...
어? 일어났구나.
아, 네. 근데, 뭐, 뭐야? 제 다리 잘린 거 아니었어요?
아, 넌 마인이야. 피만 마시면 어떤 부상이든 모두 회복할 수 있어. 다시 말해서 죽지 않을 수 있는 불사의 몸인 거야.
제가요?
그렇지. 뭐, 그건 그렇고 이제 허위 보고에 대한 얘기를 해야겠지?
아, 이 자식이!
어때? 이제 좀 말을 들을 생각이 생겼나?
말해봐. 거래라는 게 뭔데?
이곳에서는 아무것도 못 봤다고 보고해라. 그 뒤에 다시 오면 살려주지.
그건 보육원 애들이 납치당했었어요. 인질로 부르면서 거래를 하자고 했었다고요.
음, 그랬구나. 그래. 비록 과정은 엉망이었지만 결과가 괜찮았으니 딱히 추궁하지는 않을게.
아, 감사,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육원 아이들에 대한 거 말인데
네.
협회 소속의 다른 보육원으로 보내면 어떨까 싶은데.
네? 그 말은 저하고 애들하고 떨어져서 지내라는 말 아닌가요?
하지만 너는 이제부터 이번 같은 위험한 상황이 계속될 거야. 블던 너라면 죽지 않아서 괜찮을 수 있겠지만 아이들은 아니잖아.
그건 그렇지만...
그러니까 총이 악마를 잡을 때까지만 그렇게 하는 걸로 하자. 어때?
아...
블던 너의 목표도 모든 악마들을 죽이는 것이니 아마 협조해줄 거라고 믿어.
네.
그래, 잘 생각했어.
왜지?
그리고 이번 일의 성과에 대해서 말해줄 텐데 꽤나 괜찮은 성과를 내어서 아마 너희가 살 수 있는 숙소도 같이 제공될 것 같아.
됐어. 저 사람의 말에는 거스를 수가 없을 것 같아. 뭔가 계속 복종하게 되는 그런 느낌인데?
물론 혼자 사는 건 아니고 생야랑 따따랑 같이 살게 될 거야. 그래서 어떤 것 같아?
아? 네? 아, 그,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 그럼 주소는 생야가 알려줄 테니까 잠시 나가서 협회 구경이라도 좀 하고 있을래?
아, 네, 알겠어요.
생야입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와.
그래서 저희 쪽에서 원래 처분하기로 했던 애들이 아니었나요? 갑자기 보위권으로 보내신다는 건...
그 아이들은 나중에 블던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아주 좋은 카드가 될 거야. 그러니 철저하게 관리하고 감시하도록 해. 그 어디에도 저 아이들이 새어나가면 안 되고 여차하면 바로 처리할 수 있게 칩을 심어둬.
그렇게까지 애들과 블던, 그놈에게 신경 쓸 필요가 있나요?
무기인간.
네?
생야 넌 아직 블던이 변하는 모습을 못 봤겠지만 블던 그 아이는 악마의 심장을 갖고 있는 인간이야. 우리는 흔히 이것들을 무기인간이라고 불러. 무기인간들은 죽지도 않고 계속 일어나서 싸울 수 있어. 그 중에서도 가장 특별한 악마의 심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블던이야.
특별하다면...
그 이상으로는 알려주기가 힘들 것 같네. 나중에 때가 되면 알게 될 테니까 일단 나가봐. 그리고 아이들과 블던에게는 특히 신경 써서 관리해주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나가봐. 드디어 제게 오셨군요. 체인소의 악마.
자, 미호야, 저기 그 오빠는 어디 가려고 한 번만 녹음할게. 하나, 둘, 셋.
오빠는 어디 가려고?
그냥 오빠 소리 한번 듣고 싶어서 해봤어?
아씨. 아! <laughs> 아, 블던님 웃음소리 되게 잘한다.
어, 원래 잘했어.
맞아, 원래 잘했지. 근데 요즘 따라 더 잘하는 것 같아.
흠. 미호야! 콩깍지 좀 그만 쓰.
저, 저게 진짜 우리 오빠 맞아?
응, 맞아. 네 오빠.